안녕하세요. 너는 학생, 나는 수학쌤의 슬기쌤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요. 어, 이게 다각형 이제 들어가면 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문제에서 잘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으니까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용어의 뜻과 그 다음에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 쌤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평면도형 단원인데요. 평면도형 단원은 지금부터 어, 규칙하고 계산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아직 문자식 단원에서 방정식이나 부등식 이런 걸 계산을 잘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앞으로 가셔가지고 사칙 계산하고 방정식 푸는 방법 다시 한 번 더 공부하고 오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해는 됐는데 계산하다 틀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꼭 계산하는 거는 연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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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우선 오늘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인데 그 중에서도 내각과 외각이 뭔지 알아보고 시작해야 되겠죠. 그쵸? 자, 근데 우리가 내각은 선생님이 되짚어보기에서도 보여줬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외각은 그냥 밖에 있다고만 설명을 했어. 하지만 그게 과연 어디에 있는 건지, 어떤 성질이 있길래 도대체 왜 얘네를 꺼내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다각형에서 다 포함이 돼요. 삼각형만 되는 게 아니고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전부 다 내각이 있고 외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외각은 또 규칙이 있거든요. 그 규칙 찾는 것도 뒤에 있으면 뒤에 가면 또 나오니까 거기서 또 한번 공부해 보기로 하죠. 우선 오늘은 내각과 외각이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내각의 정의가 무엇이냐? 우선 우리가 내각이 이제 뭔지는 알아요. 뭐예요? 자, 여기 안에서 도형 안에 있는 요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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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각. 자, 이 도형은 딱 봤더니 변이 네 개니까 사각형이잖아요. 그쵸? 각도 네 개 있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각이 몇 개 있다? 바로 네 개가 있다. 자, 얘도 내각, 얘도 내각, 얘도 내각, 얘도 내각. 자, 근데 누가 설명할 때 어? 야, 이게 그냥 내각이야? 이러면 나중에 설명할 수가 없잖아. 그치? 자, 그래서 책에 또 정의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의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읽어보고 아, 이런 거구나 해야지 나중에 문제 풀 때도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자, 내각이 과연 무엇이냐? 정확한 정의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다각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으로 이루어진 내부의 각을 그 다각형의 내각이라고 합니다. 어? 선생님, 사각형인데 왜 다각형이라고 해요? 사각형도 다각형 안에 들어가니까요. 알겠죠? 자, 이웃하는 두 변 똑같아요. 이웃하는 두 변, 요 두 변하고 이루어진 요 각 있죠? 요 각을 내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 변하고 요 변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바로 이웃하는 두 변이 만나는 요 각. 그쵸? 요 각을 바로 내각이라고 합니다. 내각은 쉽죠, 그쵸? 그리고 우리가 내각은 뜻을 몰라도 대충 어딘지 알아. 어, 도형 안에 있는 게 다 내각이거든. 그쵸? 그럼 과연 외각은 무엇이냐? 이제 궁금해야 되겠죠, 그쵸? 자, 외각은 이제 내각보다는 밖에 있는 거예요. 왜? 내각이 안 내자고 외자가 바깥 외자야. 그러면 내각은 안에 있었으니까 외각은 밖에 있겠네. 그쵸? 어, 선생님, 그럼 얘가 외각 아닌가요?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외각도 정의가 있어요. 우선 정의부터 듣고 시작해볼까요? 자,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한 변과 그 변의 이웃한 변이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각.
그 변과 이웃한 변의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각을 그 내각의 외각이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변과 여기 한 변이 있죠, 그쵸? 자, 그 변과 이웃한 변. 그럼 요 변이겠네, 그치? 자, 이 변을 연장하래요. 자, 그러면 선생님 우선 요 변을 주고 요 변을 연장해 보겠습니다. 자, 연장하면 어... 자, 변을 연장했어요. 자, 그러면 원래 변과 연장한 변이 만나서 이루어진 각이 요게 바로 외각이라고 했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각을 바로 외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내각 입장에서는 외각이 바뀌었으니까 맞는 말이죠, 그쵸? 자, 그런데 한 변과 이웃하는 변이 연장하는 거랬어. 어, 선생님, 저는 얘를 금 기준으로 두고 얘를 연장시키고 싶어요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연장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얘도 연장시켜 볼게요. 자, 자, 연장이 되었죠? 자, 그럼 이때 생기는 요 각도 무슨 각이다? 얘도 외각이다. 자, 그럼 한 내각에는 외각이 두 개가 생기겠네. 근데 왜 하나만 얘기를 할까? 무슨 이유냐면 보세요. 자, 선분들이 지금 연장됐죠? 자, 이 두 선분이 만났어. 그치? 자, 그러면 이때 요 외각과 이 외각은 무슨 각이죠? 막꼭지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외각의 크기와 요 외각의 크기가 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나만 생각하기로 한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각에 있는 요 밖에 있는 외각은 몇 개 만들어진다? 두 개. 하지만 우리는 하나만 생각한다. 자, 그래서 요 각이나 요 각이나 막꼭지각으로 같기 때문에 하나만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가져와야 될 개념이 무엇이냐? 여기서 가져야 될 개념은 바로 내각과 자, 외각과의 관계인데요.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연장을 했기 때문에 얘는 무슨 각이에요? 평각이죠. 평각은 몇 도? 백팔십 도. 그렇기 때문에 내각이랑 외각을 더하면 그거는 백팔십 도가 된다. 자, 요게 중요한 거예요. 자, 내각과 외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요것만 가져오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내각과 외각이 이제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 건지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으면 돼. 자, 그러면 사각형이기 때문에 내각은 네 개가 있고 외각은 여덟 개가 나오겠네요. 그쵸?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하나만 생각한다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가 내각과 외각이었고요. 그러면 삼각형에서 과연 내각과 외각은 어떤 성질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우선 그걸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삼각형의 내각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삼각형의 내각이 백팔십 도라는 걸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그쵸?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자, 근데 초등학교 때 요 세 각의 합이 백팔십 도래. 자, 그렇게 배웠단 말이야. 그쵸? 근데 어떻게 증명할 거야? 물론 초등학교 때는 아마 얘를 이렇게 찢어가지고 색종이를, 그래서 세 개를 이렇게 평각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백팔십 도를 만들었을 거예요. 기억나요? 아니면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얘를 이쪽으로 접고 얘를 이쪽으로 접고 얘를 이쪽으로 접는 거야. 그럼 이렇게 접히거든.
어, 그러면 요각이 일로 오고 요각이 일로 오고 요각이 일로 오잖아. 그치? 접었으니까. 그쵸? 그래서 백팔십 도라고 증명해도 돼요. 음. 자, 그런데 중학생이 됐으니까 요거보다 이제 조금 어, 그럴싸하게 멋있게 좀 증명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증명을 할 것이냐? 자, 삼각형 에이비씨를 들고 왔어요. 자, 에이비씨가 있는데, 자, 선생님은 여기서 뭘 이용할 거냐? 평행선을 가져올 겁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평행선의 성질 중요하다고 했죠? 자, 평행선 어디에 가져올 거냐? 지금 선분 비씨랑 평행하게 선분을 긋습니다. 자, 이때 요 선분과 요 선분, 자, 이거는 평행합니다. 자, 이때 어, 에이비씨니까 여기를 D로 두고요. 자, 여기를 E로 둘게요. 자, 왜 이름을 붙여줬느냐? 각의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선 증명해 볼게요. D랑 선분 비씨는 평행입니다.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그렸으니까. 자, 이거 일 대 봤더니, 자, 마징가 제트 기억나요? 마징가 제트 엇각이잖아요. 그쵸? 마징가 제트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요 각과 요 각이 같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각 디에이비와 그 다음에 각 B가 같겠네요. 그쵸? 무슨 각으로? 엇각으로 같겠네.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징가 제트가 좀 뒤집어졌어. 그래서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그쵸? 그래서 요 각과 요 각이 같네요. 자, 그러면 각 이에이씨와 각 C가 또 같네. 무슨 각으로? 엇각으로 같네. 맞아요? 엇각으로 지금 둘 다 같지, 그치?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제 어떤 걸 쓸 수 있느냐? 각 디에이비 요 각과 그 다음에 더하기 각 비에이씨, 비에이씨와 더하기 각 이에이씨, 각 이에이씨. 자, 얘가 백팔십 도라는 걸 우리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왜? 연장선이니까 선분이니까 평각이잖아요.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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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백팔십 도라는 걸 알았네. 맞아요? 당연한 거지. 그쵸? 자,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디에이비의 각은 무슨 각이랑 똑같다? 각 B랑 같다. 그쵸? 자, 다음 더하기 각 비에이씨는 각 비에이씨는 결국 요 삼각형에서 각 A의 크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얘는 각 A랑 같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이에이씨는 이에이씨는 아까 우리가 각 C랑 같다고 했잖아요. 엇각으로. 그렇기 때문에 각 C랑 같네요. 근데 얘가 결국 몇 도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 자, 그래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몇 도다? 백팔십 도다. 왜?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가 나왔잖아. 그쵸? 자, 이래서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걸 우리가 좀 중학생스럽게 증명해봤습니다. 물론 초등학교 때처럼 색종이로 하면 되는데 평행선의 성질도 이용하면서 증명됐으니까 조금 더 우리가 향상되는 느낌을 느낄 수 있겠죠. 그쵸? 그럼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막 열심히 설명했는데 솔직히 삼각형의 내각이 백팔십 도라는 것만 알면 돼. 근데 선생님이 왜 이렇게 길게 설명을 증명까지 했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어, 바로 외각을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외각에서도 이거를 조금 더 사용할 수가 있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쌤하고 지금 이 칠판을 지우고 외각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왜 이걸 이렇게 설명했는지 보여주겠습니다.
선생님이 삼각형을 한번 새로 그려봤어요. 아, 이제 삼각형 너무 많이 봤지, 그치? 합동부터 해가지고 지금. 어, 그리고 내각과 외각 왜 굳이 그렇게 구해? 우리 각도기가 있잖아. 각도기로 구하면 되는데, 그쵸? 하지만 시험 때마다 각도기 들고 다니면서 다 재볼 순 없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한번 쌤하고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이 우선 눈높이에 맞게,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게 선생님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때 요 각을 어, 동그라미라고 하고, 여기를 세모, 여기를 별표, 그 다음에 여기를 하트라고 할게요. 자, 요 각은 자, 한 선분과 이웃하는 선분을 연장시킨 거랑 만나는 거기 때문에 얘는 무슨 각이죠? 외각이죠. 그쵸? 요 내각, 외각이잖아. 그치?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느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동그라미랑 세모랑 별표랑 더하면 백팔십 도예요. 맞아요? 왜냐면 삼각형이니까. 그렇잖아요. 자, 그리고 어, 하트랑, 하트랑 별표랑 더하면 백팔십 도예요. 왜? 우리 아까 외각이니까 연장선이었잖아. 그럼 평각이겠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 어떤 거랑 별표를 더하면 백팔십 도래. 자, 얘를 어떤 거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얘도 어떤 거랑 별표랑 더하면 백팔십 도래. 결국은 얘랑 얘랑 같겠네. 맞아요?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는 얘랑 얘랑 더한 거잖아. 그치? 자, 얘랑 얘랑 같대. 그러면 한 외각의 크기가 어? 얘 말고 딴 내각의 두 개랑 합이랑 같네? 어, 요런 게 좀 발견이 됐잖아요. 그쵸? 자, 요걸 이제 증명하는 겁니다. 물론 요렇게도 증명하면 여러분 이게 더 쉽잖아, 이해가. 그치? 하지만 우린 또 중학생이니까 얘를 조금 더 글로 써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삼각형이 있습니다. 우선 뭘 해줘야 되느냐? 연장선을 끄어줘야죠. 그쵸? 자, 왜냐면 자, 이렇게 연장선을 끄면 요 외각의 크기를 이제 한번 볼 거예요. 자, 여기서 또 뭘 이용해야 되느냐? 또 평행선 가져옵니다. 평행선. 우리 평행선 진짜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평행선을 가져오면 두 가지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어. 뭐랑 뭐? 동위각과 억각. 꼭 기억하세요. 앞에 선생님 분명히 복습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평행선을 끌 건데 평행선 여기다 긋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때 얘 각을 A라고 하고요. 이 각을 B, 이 각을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자, 이때 마징가 제트가 보이죠? 자, 평행하고 평행하니까. 자, 여기서 뭐 무슨 성질을 가져오는 거죠? 평행선에서 억각의 성질을 가져오는 거지. 자, 그러면 요 각 A가 요 각이랑 같겠네. 왜? 억각으로. 그쵸? 요 각하고 요 각이 억각으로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평행선에서 두 가지 뭐 있었죠? 억각하고 동위각이었지. 자, 요 각이 요 각하고 같네. 왜? 이렇게 평행했잖아. 그치? 자, 평행했는데 이렇게 나눴어. 자, 그러면 요쪽이네. 맞아요? 그 다음에 요쪽. 그럼 얘도 B로 같겠네. 무슨 각으로? 동위각으로. 자, 평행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는 거야? 어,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가 백팔십 도라는 거. 그쵸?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가 백팔십 도라는 거. 그리고 각 C의 외각이, 외각은 각 A 더하기 각 B라는 거. 맞아요? 각 C의 외각은 각 A 더하기 각 B라는 거. 맞죠? 각 C의 이웃, 내각의 외각의 합은 요거잖아요. 요거. 그치? 자, 이게 요거네. 우린 이걸 또 한글로 표현했어요. 어떻게 표현했느냐? 삼각형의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로 표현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요 한 외각의 크기는 A 더하기 B는 이웃하지 않은, 얘는 이웃하니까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맞는 말이죠. 그렇죠? 자, 그거를 왜 보여줬느냐? 계속 써먹으라고. 이제 문제에서 계속 나올 거예요. 여러분한테 써먹으라고 지금 가르쳐준 거예요. 자, 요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꼭 써먹어야 돼. 그리고 잘 안 보여. 삼각형이 하나만 하면 외각이 보이잖아요. 삼각형이 이제 겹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꼭 머릿속에 넣어놓고, 아, 무조건 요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는 거 빼고 나머지 두 개 합과 같다는 걸 머릿속에 꼭 넣어둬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 어, 삼각형의 외각 내각에서 어, 좀 쉬운 문제 하나, 그 다음에 좀 평범하게 중간점으로 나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거 하나, 근데 조금 난이도가 있는 걸로 세 문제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한번 쌤하고 풀면서 아, 저 정도 나오는구나 한번 조금 느껴보세요. 알겠죠? 자, 기초 문제입니다. 자, 우선 기초 문제가 참 여러분 중학교에 대해서 좀 달라진 거 설명해 드릴게요. 초등학교 문제면 여기 이거 몇 도 몇 도 숫자로 나타낼 건데, 우리는 이제 문자와 식단화에서 우리 문자도 배웠잖아요. 그렇죠? 자, 앞으로는 여기가 숫자가 아닌 문자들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하기 전에 무슨 얘기 했었죠? 앞에가 계산이 안 되시는 분들, 방정식 안 되시는 분들 가서 공부하고 오시라고. 맞아요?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거예요. 음, 얘를 x로 두고요. 책에 있는 문제로 할게요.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오였고 얘가 아마 백사십오 도였을 겁니다. 어, 이러면 계산이 아마 나올 거야. <laughs> 자, 이러면 이게 진짜 기초 문제예요. 어떤 거냐? 딱 보니까 무슨 생각해야 돼? 어? 바로 요 백사십오 도가 외각이네. 그쵸? 아까 우리 뭐 했죠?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 자, 근데 우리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여러분 문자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삼십 도, 사십 도면 눈에 확 들어와요. 어? 삼십 도, 사십 도 더하면 되지. 자, 그런데 문자가 있으면 나도 모르게 어, 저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막 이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익숙해지고 많이 공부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벌써 문제 식 쓰여졌네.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 크기 합과 같다. 그럼 결국 뭐예요? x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백사십오네. 맞아요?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그 외각과 내각의 그 성질이 그냥 식으로 변하는 거야. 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걸 외우라고 한 거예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과, 괄호는 그냥 풀 수 있죠. 앞에가 플러스니까. 자, 풀면서 얘랑 얘랑 계산할 수 있어요. 왜? 동류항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백사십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줘야 돼요? 문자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무조건 보냅니다. 자, 그러면 삼 엑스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넘어가면 이항이라고 하죠. 이항일 때 뭐가 바뀌어요? 부호가 바뀌어요. 자, 마이너스 오가 부호가 바뀌면 뭐가 되죠? 바로 플러스 오가 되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사라지고요. 백사십오랑 오랑 더하면 얼마예요? 백오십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x 앞에 있는 숫자를 전부 다 약분시켜주세요. 자, 얘는 삼으로 약분해야겠지. 왜냐면 삼 곱하기 x니까. 자, 그럼 얘는 삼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서 약분, 약분. 그럼 얘도 삼으로 나눠줘야겠지. 그러면 약분, 약분. 오십. 자, 그래서 x는 오십 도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다 문제가 끝나는데 간혹, 간혹 각 b의 크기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자, 얘는 x만 구한 거잖아, 우리가. 그러면 A의, 각 A의 크기는 오십 도가 됐어. 하지만 각 B의 크기는 오십 도가 아니지. 그때는 또 어떻게 해줘야 돼? 이 오십 도를 여기다가 대입해줘야 돼. 그러면 오십 도랑 이랑 곱하면 우선 백이죠. 백에다 오를 빼니까 구십오 도가 되겠네. 어, 믿기지 않겠지만 얘가 구십오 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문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 너무 쉽죠? 이게 기초 문제예요. 자, 그러면 얘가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면 어떤 문제가 되는지 쌤이 또 지우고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번엔 아까보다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어요. 왜? 삼각형이 두 개가 붙었거든. <laughs> 그쵸? 자, 근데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 우선 여러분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냐? 우선 내가 아는 것부터 푸세요. 내가 아는 것부터. 그리고 숫자가 많이 나온 것부터. 자, 여기를 봤더니 이 삼각형 안에는 숫자가 두 개가 있어. 그쵸? 요 삼각형 안에는 숫자가 하나만 있네. 맞아요? 자, 그럼 우선 아는 걸 다 채워버리세요. 자, 우리는 요 각도 우선 구할 수 있어. 그치? 사십오랑 삼십오랑 더하면, 그치? 자, 근데 얘를 쉽게 구할 수 있어. 얘는 몇 도야? 이거는 요 삼각형의 외각이죠. 그러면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으니까 사십오 더하기 삼십오는 팔십 도가 되겠네. 얘는 팔십 도예요. 자, 이 공식이 기억 안 나면 어떻게 풀면 돼? 어, 사십오랑 삼십오랑 더하면 팔십 도. 팔십 도니까 여기는 삼각형이가 백 도. 그럼 여기가 백 도에서 백팔십 도에서 백 도를 빼니까 팔십 도. 이렇게 하면 돼요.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 그치? 자, 하고 났더니 이제 요각이 눈에 보여야 돼. 왜? 요렇게. 요 삼각형의 외각이네. 맞아요? 요 한 내각의 외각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요 x는 뭐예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네. 그쵸? 자, 그래서 얘는 백사십 도. 자, 혹은 요 공식이 지금 머릿속에서 떠오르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팔십 도랑 육십 도랑 더하면 백사십 도. 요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 백팔십 도에서 백사십 도를 빼면 여기가 사십 도. 그쵸? 자, 얘는 딱 봐도 지금 평각. 평각에서 사십 도를 빼니까 백사십 도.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편리한 거 사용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많이 써먹어 보세요. 그리고 많이 봐야 보여. 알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대표적으로 조금 어려운 거 어, 한번 보여주고 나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자, 이번 문제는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중에서 뭐랄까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예요. 문제지마다 빠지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항상 처음에 나오는 문제가 아니고 조금 뒤쪽에 나와요. 왜? 조금 어렵거든. 생각을 해야 돼. 알고 나면 쉬워요. 근데 그 알기 전까지가 조금 우리 또 두려워하는 거 있잖아. 처음 보는 문제. 어, 그렇기 때문에 한번 쌤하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딱 봤더니 자, 얘가 X야. 얘가 팔십 도야. 근데 X를 구할 거야. 무조건 X 있으면 구해야 되잖아. 그치? 자, 했더니 어, 어? 어, 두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풀어? 요 생각이 들잖아. 그치? 자, 선생님 말했잖아요. 선생님 말했던 거 아는 거부터 채울 수 있는 거부터. 자, 요 작은 삼각형부터 봅시다. 작은 삼각형을 봤더니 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되어 있네? 자, 근데 얘가 X네? 자, 그럼 X는 구해야 되는 거니까 모르는 각도잖아. 그치? 자, 근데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X라는 거 알겠네. 맞아요? 채우고 났더니 오! 두 개가 채워졌어. 그치? 자, 하고 났더니 어? 요 삼각형에서 요 선분이 얘가 외각이야. 그치? 외각이기 때문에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네. 호, 그쵸? 자, 그럼 얘는 이엑스가 되겠네. 왜? X 더하기 X니까. 구하고 났더니 오? 하나씩 채우니까 좀 좋잖아요. 그쵸? 요 삼각형을 딱 봤더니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laughs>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얘랑 얘랑 같다고 돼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엑스면 당연히 얘도 이엑스가 되겠네. 맞아요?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하고 났더니 이제 삼각형을 좀 크게 보겠습니다. 요만하게 볼게요, 여러분. 요만하게. 자, 이렇게 봤더니 얘가 외각이야. 그치? 자, 근데 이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그쵸? 자, 그러면 x 더하기 이엑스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삼 엑스가 되겠네. 맞아요? 자, 근데 하고 났더니 어? 요 삼각형도 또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러면 얘가 삼 엑스니까 여기도 뭐가 되는 거예요? 삼 엑스가 되겠네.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제 조금 보여요? 우리는 아까 하나밖에 안 지워졌는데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했어. 그치? 하고 났더니 이제 또 삼각형이 크게 보이네. 요 삼각형. 크게 보여요? 자, 이 삼각형을 봤더니 또 얘가 외각이에요. 그쵸? 자, 근데 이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네. 맞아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삼 엑스는 팔십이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삼 엑스는 뭐예요? 사 엑스가 되겠죠. 자, 사 엑스는 팔십. 자, 따라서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십 도가 되겠네요. 그쵸? 자, 방금 우리 외각을 이용해서 내각의 크기 합을 이용해서 푼 문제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그쵸? 자, 요렇게 한 문제 여러 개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근데 맨 처음에 봤을 땐 처음 보는 사람 당황할 거야. 왜? X랑 팔십 도만 줬는데 X를 구하래. 그쵸? 자, 쌤 항상 하는 말, 안에 있는 힌트를 전부 다 활용하세요. 수학자들은 필요 없는 거 안 줘. 귀찮거든. 여기 안에 있다는 거 다 써먹어야 돼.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걸 이, 이용해야 돼요. 그리고 아는 걸 겹쳐놔요.
어, 거기서 너네가 찾아보라 이거야. 우리 어릴 때 보물찾기 좋아했잖아. 그것처럼 하면 돼요. 알겠죠? 자, 선생님하고는 지금 세 문제 정도 풀어줬는데 우선 또 다각형까지 배우고 나면 다각형의 내각 외각 들어가면 또 다양한 문제들이 있거든요. 별표 문제라든지 오각형 문제라든지. 자, 선생님하고 저 다각형 들어가서 또 다양한 문제 풀어볼 테니까 오늘 여러분이 해야 될 건 뭐다? 첫 번째, 내각 더하기 외각은 백팔십 도다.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 그리고 내각과 외각이 뭔지 어, 그 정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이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면 복습하면서 삼각형의 내각 아까 선생님이 증명해 준 거 있죠? 그거 한번 스스로 한번 식 한번 써보면서 아, 얘랑 얘랑 같아서 그런 거야. 그쵸? 그리고 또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하면서 우리 내각과 외각의 어떤 관계인지 증명도 한번 해보시고, 지금 여러분이 필요한 건 뭐다? 평행선의 성질 한 번 더 알아보고 앞에서 방정식의 식 한 번 더 풀어보는 거 하고 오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우리 뒤로 갈수록 조금 더 계산 문제랑 많이 나오니까 지금부터 조금 더 열심히 봐요. 그리고 삼각형이 기본이잖아. 다각형이 뭐야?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사각형보다 다 크네, 그치? 이제 그거 풀어야 되니까 자, 요거 개념 넣으면서 열심히 해봅시다. 알겠죠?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